나날이 성장하는 한국방산. 그러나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처럼 한국방산을 시기 질투하는 유럽의 치졸함은 끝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산 케이 투 전차를 노골적으로 견제하는 분위기가 포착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스웨덴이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별도의 입찰 공고나 가격 성능 검증 절차 등을 생략하기도 했습니다. 같은 유럽제 전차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구매부터 해주는 관행이 다시 한번 튀어나온 것입니다. 유럽 국가들의 이러한 행보는 노골적으로 자신들의 무기를 판매하고 한국을 견제하려는 의도가 깔려 있으며 한국은 이처럼 유럽이 자행하는 견제를 극복해야만 더 많은 방산 수출이 가능해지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독일과 프랑스가 손을 잡고 공동으로 케이 투 전차를 저격할 신형 전차 개발에 착수하였습니다. 독일과 프랑스의 주요 방위산업체 네 곳은 지난 일월 이십삼일 파리에서 공식적으로 협력을 선언하며 엠지씨에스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해외 군사 매체는 독일과 프랑스의 연합을 두고 향후 사 년에 걸쳐 진행될 엠지씨에스 프로젝트의 원 에이 단계가 시작되었으며 이천삼십 년에는 프로토타입이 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천삼십 년은 한국이 케이 투 전차의 후속으로 개발하고 있는 케이 쓰리 전차의 시제품이 공개될 것으로 예측되는 시점인 만큼 독일과 프랑스는 철저하게 한국을 겨냥하는 듯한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대한민국은 케이 투 전차와 케이 쓰리 전차 모두 유럽 군사강국들의 노골적인 견제와 도전을 극복해야만 하는 중요한 과제를 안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이 개발하는 케이 쓰리 전차는 유럽 방산의 견제를 극복하는 것은 물론이고 중국과 러시아 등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위협하는 우리의 적성국을 상대로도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동안 케이 쓰리 전차의 개발 소식과 성능 지표, 그리고 해외 방산 시장에서의 수출 전망 등을 다룬 경우는 많았습니다. 그렇기에 이번에는 저희 꺼리튜브가 케이 쓰리의 주요 특징 이외에도 한 가지 더 흥미로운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본격화되는 사 세대 전차 개발 경쟁을 분석하고 한국이 케이 쓰리 전차를 도입하였을 시 중국, 러시아 전차들과의 교전 시나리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독일과 프랑스가 공동으로 개발하는 엠지씨에스 프로젝트는 각각 레오파르트투와 르클레르 전차를 대체할 차세대 전차 프로젝트입니다. 엠지씨에스는 기존보다 더욱 강력해진 백삼십 밀리미터 이상급 주포 이외에도 고급 능동보호 시스템, 인공지능 기반의 의사결정 도구, 상호 운용성과 차세대 통신 시스템 등을 장착하고 이전의 전차들이 보유하지 못한 혁신적인 드론 방어 시스템까지 갖출 예정입니다. 여기에 포탑을 완전히 무인화하고 탑승 인원을 두 명까지 감소하는 데다가 유럽 전차들의 약점이었던 무거운 중량도 감소하여 전천후 임무 수행이 가능한 전차로 만드는 것이 독일과 프랑스의 계획입니다. 성능 특징과 개발 계획만 놓고 보면 지금까지 등장했던 수많은 전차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전차가 탄생할 전망인데요. 만약 독일과 프랑스가 엠지씨에스로 주력 전차를 대거 교체한다면 한국도 케이투 전차로 경쟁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도 엠지씨에스에 대적할 수 있는 신형 전차를 서둘러 개발해야만 하며 우리에겐 케이쓰리 전차라는 전략적 카드가 있습니다. 케이쓰리 전차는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를 탑재하여 독일, 프랑스와 동급 이상의 화력을 보유하는 것이 목표인데 이미 백이십 밀리미터 씨엔 공팔 활강포로 라인메탈과 동급의 전차 주포를 개발한 한국이라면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도 유럽과 대등한 수준으로 개발이 가능할 것입니다. 여기에 한국은 유럽 지형에서 자유로운 기동이 가능하도록 육십 톤을 넘지 않는 차체를 유지하되 전차 장갑의 방어력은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높이기 위해 많은 연구를 거듭하고 있으며 전차 포탑을 무인화하여 승무원은 철저하게 전차 내부에서 안전한 임무가 가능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아이언 비전과 같은 시스템을 통해 전차 승무원들은 헬멧 바이저로 전차 외부 상황을 삼백육십 도 확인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인데요. 해외 군사 매체들은 한국이 케이쓰리 전차의 시제품을 이천삼십 년에 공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 한국은 독일, 프랑스와 비슷한 시기에 차세대 전차를 공개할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케이쓰리 전차와 엠지씨에스가 향후 국제방산시장의 주도권을 놓고 치열한 경합을 벌이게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유럽과의 방산 경쟁만을 위한 목적이었다면 한국이 이처럼 서둘러 케이투 전차의 후속을 연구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한국이 케이쓰리 전차의 전력화를 서두르는 궁극적인 이유는 유사시 한반도로 남하하는 중국과 러시아를 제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미 한국은 케이투와 케이원 전차만으로 북한의 기갑 전력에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중국과 러시아 전차가 한반도로 진입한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상대적으로 화력이 약한 케이원 전차는 중국, 러시아의 신형 전차를 상대하기엔 일부분 부족한 부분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케이쓰리 전차의 신속한 전력화를 통해 중국, 러시아를 상대해야 합니다.
한국과 북한이 군사적 충돌을 감행하게 되면 중국과 러시아는 각각의 이해관계에 따라 한반도 내 군사작전을 전개합니다. 중국은 아예 노골적으로 한반도 작전을 염두에 둔 북부전구를 보유하고 있으며 러시아도 다섯 개의 군관구 중 극동지역을 담당하는 동부군관구 예하부대를 파견하여 북한을 돕게 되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전개된다면 한국이 상대해야 할 중국과 러시아의 전차는 도합 약 이천사백 대 이상이 될 것입니다. 먼저 중국은 칠십이 시간 이내에 압록강을 넘어 한반도에 대한 군사작전을 전개할 수 있으며 평안북도와 자강도를 거쳐 청천강 일대로 남하할 확률이 농후합니다. 청천강 일대는 한국의 제이 해병사단이 상륙작전을 전개하는 위치지만 수송함의 배수량 문제로 케이 투 전차를 사용하기 어려운 해병대는 케이 원 계열의 전차만을 보유하고 있어 중국의 구십구식 계열, 구십육식 계열 전차를 단독으로 상대하기에 불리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해병대의 상륙작전을 통해 청천강 일대로 침투하여 중국의 남하를 저지함과 동시에 케이 쓰리 전차를 보유하게 될 제칠 기동군단을 신속하게 북진시켜야 합니다. 해병대로 인해 중국의 진격 속도를 저지한 한국은 곧바로 중국 전차 부대에 대한 반격 작전에 돌입하는데요. 러시아군이 남하하기 전까지 최소한의 시간으로 중국의 주력 전력을 괴멸시키기 위해서는 케이 쓰리 전차의 활약이 중요합니다. 중국 북부 정부는 백이십 대의 구십구 에이식 전차와 삼백육십 대의 구십구식 전차, 구백 대 이상의 구십육식 계열 전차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각 순서대로 전면 방어력은 팔백오십 밀리미터, 칠백 밀리미터, 사백 밀리미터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는 중국 측의 주장을 기반으로 추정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과장된 측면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그러나 중국의 주력 전차 수준으로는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한 케이 쓰리의 공격을 정면에서 받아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케이 쓰리 전차에 장착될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는 기존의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보다 포구 운동에너지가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전망인데 포구 운동에너지가 오십 퍼센트나 상승하면 포탄의 관통력은 약 이십이 퍼센트가 증가하게 됩니다. 현재 케이 투 전차는 케이 이칠구 날개 안정분리 철갑탄을 사용하면 팔백 밀리미터 내외의 관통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한 케이 쓰리의 관통력은 최소 구백칠십 밀리미터 이상을 낼 수 있다는 뜻이며 여기에 백삼십 밀리미터 구경의 새로운 날탄을 개발하게 되면 그 이상의 관통력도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물리적인 관통력 수치만 보면 전차 킬러로 유명한 헬파이어 미사일과 대등한 수준의 균질 압연 강판 관통이 가능해지는 것으로 가장 두터운 방어력을 가졌다는 중국의 구십구 에이식 전차도 방어가 불가합니다. 결국 중국은 청천강 일대에서 더 이상 남하하지 못하고 오히려 케이 쓰리 전차의 집중 공격을 받아 다수의 전차 전력을 손실하고 다시 철수를 감행합니다. 중국의 남하를 저지한 한국은 이후 곧바로 러시아군에 대한 대응작전으로 전환합니다. 북한과의 군사협약을 통해 한반도에 개입할 명분이 생긴 러시아는 동부군 광구 예하의 병력을 함경북도로 진격시키는데 처음부터 한반도에 대한 작전을 염두에 둔 중국의 북부정구에 비해 초기 작전 속도는 러시아가 훨씬 느립니다. 러시아는 제오 제병 협동군의 중심 지역인 우수리스크로 각지의 병력을 집결시킨 후 두만강을 넘어 군을 전개하는데 티 구십 계열과 티 팔십 계열의 전차가 선두에서 남하합니다. 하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로 인해 다량의 군수물자와 장비를 서부로 지원한 동부군 광구의 전력은 중국의 북부정구보다 한참 떨어지는데요. 러시아의 최신 전차라 불리는 티 이십사 아르마타조차 제대로 지급받지 못한 동부군 광구 예하전차 부대들은 한국의 위협이 되지 못합니다. 티 구십은 최신 개량형조차 전투 중량이 오십 톤을 간신히 넘길 정도로 체급이 작고 그에 따라 서방제 전차보다 장갑의 방어력이 떨어지는데 분당 열 발 이상으로 발사되는 케이 쓰리 전차의 집중 공격에 선두에서 남하하던 러시아의 티 구십 전차들은 그대로 바람구멍이 뚫리며 격파됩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막대한 소모전을 감행한 러시아는 굳이 극동 지역에서 많은 전력을 소모하고 싶어 하지 않아 주요 전력이라 할 수 있는 티 구십의 손실이 발생하자 얼마 안가 나머지 병력을 다시 우수리스크 일대로 철군시키기로 결정합니다. 결국 우리 대한민국은 케이 쓰리 전차를 전면에 배치한 덕분에 유사시 한반도로 전개될 중국과 러시아의 지상군을 상대로 교전에서 우위를 점하고 한반도 북진작전을 성공적으로 완료하게 될 것입니다. 이후 한반도 안정화 작전을 마무리한 대한민국은 북한 지역을 한국의 영토로 완전히 편입하고 압록강과 두만강 일대에서 추가적인 군사준동을 방지하기 위해 케이 쓰리 전차와 다수의 기갑 전력을 전방으로 배치하며 중국과 러시아를 압박할 텐데요. 지상 전력에서 한국보다 열세인 중국과 러시아는 한반도 영토에 대한 야욕을 포기하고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로 한국의 한반도 영유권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시나리오는 어디까지나 한국, 중국, 러시아의 작전 계획과 보유 전차의 성능을 중심으로 고려한 전투 시나리오지만 케이 투 전차를 뛰어넘어 한층 더 강력한 성능의 케이 쓰리 전차는 단순히 유럽 방산 시장에서의 수출 경쟁력을 넘어 한국군 작전의 중추 전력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케이 투 이엑스 전차 개발 영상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케이 투 흑표 전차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기까지는 많은 난관이 있었습니다. 특히 초창기에 독일 업체로부터 파워팩을 공급받기 위한 협상이 진행될 때 한국 측이 불리한 계약 조건을 강요받았다는 갑질 논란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파문이 일었던 것은 유명한 일화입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 측은 일부 핵심 기술 이전을 꺼리고 높은 비용과 까다로운 조건을 내세우며 한국 개발진의 의지를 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군과 방산업계는 주권방위산업의 핵심인 파워팩을 반드시 국산화하겠다는 집념으로 정면 돌파를 시도했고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케이 투 흑표 전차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동 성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뼈아픈 경험을 딛고 케이 투 전차는 더 강력한 전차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이른바 케이 투 이엑스로 새롭게 탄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로템이 케이 투 흑표를 기반으로 한 차세대 개량형 케이 투 이엑스를 본격적으로 주력 전차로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폴란드 수출을 기점으로 국내외에서 갈수록 높아지는 케이 투의 명성을 보다 확실하게 굳히기 위한 행보로 평가됩니다. 폴란드는 이미 케이 투 전차 백팔십 대를 일 차로 도입해 운용 중이며 추가로 이 차 사업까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흑표 전차를 직접 사용해본 폴란드군은 드래곤 이십사와 같은 대규모 합동훈련에서 케이 투의 기동 성능에 큰 만족을 표시했습니다. 폴란드군이 강조한 건 탁월한 엔진 파워와 우수한 궤도 이탈 방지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서스펜션으로 인한 지형 적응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전차 운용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폭 드론, 무인 공격기 등 각종 위협이 전장에 속속 등장하면서 전차에게 요구되는 방어와 탐지 능력은 과거보다 훨씬 복합적이고 까다롭게 바뀌게 됐는데요. 폴란드는 이 점을 고려해 케이 투에 자기들만의 특화 요구사항을 추가하려 했고, 현대로템도 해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발빠른 개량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이렇게 탄생하는 케이 투 이엑스 모델은 드론 대응 능력, 첨단 센서, 결합 능동방어 시스템 등 미래 전장에 최적화된 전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 한국은 이미 케이 쓰리 전차를 개발하고 있지 않냐고 할 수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케이 쓰리 전차는 이천삼십 년 초에나 개발 예정이기 때문에 정확한 양산 일정이 잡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여 년 이상을 드론으로 바뀐 현대전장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개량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더 이상 전차는 땅바닥에서만 싸우는 철덩어리가 아닙니다. 하늘에서 날아드는 적 드론이나 제블린 미사일, 자폭 무인기 등을 상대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국은 세계 최고의 성능을 갖고 있는 케이 투 전차를 개량해 케이 투 이엑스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먼저 케이 투 이엑스가 보여줄 핵심 변화 중 하나는 드론 무력화 시스템과 능동방어 시스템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포탄이나 대전차 미사일을 막는 것을 넘어 자폭 드론과 저고도 무인기까지 식별 파괴할 수 있는 신형 무기 체계를 갖추겠다는 것인데요. 아울러 전차 승무원들이 전투 환경 전반을 완전히 파악하도록 지원하는 한국형 아이언비전 역시 큰 화두입니다. 전차 내부에서 삼백육십 도 영상을 모니터링하며 마치 전차를 투과해 바깥을 직접 보는 듯한 기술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는 레드백에 도입한 시스템으로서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장착되어 있는 시스템과 유사한 것입니다. 특히 케이 투 이엑스에는 폴란드 요구사항과 달리 한국군이 원하는 전술통신체계까지 완벽 통합해 작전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런 최첨단 기술이 하나로 모여서 전차의 운용 개념 자체가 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 흑표 전차가 세계 최고 수준의 기동력과 화력을 자랑했다면 케이 투 이엑스는 거기에 첨단 방어와 네트워크 전술 능력까지 더해져 소위 지상전투 플랫폼의 완성형이라 불릴 만한 수준이 됩니다. 케이 투 이엑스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단연 에이아이 기반 알씨더블유에스의 도입입니다. 과거 알씨더블유에스는 주야간 광학 장비와 대구경 기관총을 결합해 승무원이 전차 내부에서 안전하게 외부 표적을 사격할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인공지능이 더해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전차 상부에 장착된 광학 시스템이 영상 정보를 에이아이로 실시간 분석해 적 병력이나 적 기갑 차량, 드론 등을 자동으로 식별하는 데 이어 발포 여부까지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컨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부터 삼십 밀리미터급 중기관포까지 달릴 수 있는 알씨더블유에스가 자율적으로 작동하면 인명피해가 발생하기 전에 조기에 적 위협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 무인기 드론 위협이 커지면서 전차가 단순히 방어 시스템만으로 생존하기 어렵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한국이 개발하는 신형 전차에는 jamming 시스템을 전차에 적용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데요. jamming이란 적 드론이 활용하는 통신 지피에스 신호를 교란해 움직임을 무력화하는 방식으로서 케이 투 이엑스가 실전 배치되면 포탑 상부에 장착된 jamming 안테나가 적 드론의 주파수를 잡아내어 전파를 교란함으로써 추락을 유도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jamming 기술이 만능은 아닙니다. 드론 기술 또한 에이아이를 접목해 지피에스나 외부 통신 없이도 지형 영상을 토대로 자율비행하는 무인기가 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케이 투 이엑스에 적용될 차세대 기술로 고출력 전자기 펄스를 순간적으로 방출해 드론의 전자부품을 태워버리는 방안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수십 대의 드론이 군집 형태로 날아와도 에이치피엠 한 번이면 대거 무력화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케이 투 이엑스에는 또 다른 신기술이 들어가는데요. 이미 검증된 케이 투 흑표 전차의 최고 장점 중 하나는 기동력입니다. 폴란드 제이십 기계화 여단이 드래곤 이십사 훈련에서 직접 케이 투를 운용해본 결과 레오파드나 에이브람스 등과 비교해 지형 제약이 적고 높은 경사지에서도 별다른 문제 없이 기어오르는 모습을 확인하면서 폴란드군이 한국산 무기에 탄성을 지른 것은 유명한데요. 이는 케이 투 전차가 궤도 장력을 실시간으로 조절하는 기술을 적용해 궤도 이탈 위험이 적으며 유기압 현수 장치를 통해 고르지 않은 지형도 안정적으로 주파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케이 투 흑표는 공차 중량이 오십오 톤 수준으로 육십 톤에서 칠십 톤대에 이르는 서방 전차들보다 상대적으로 가볍습니다. 이로 인해 오프로드에서도 엔진이 과열돼 퍼짐이 덜하고 신속한 기동이 가능합니다. 이는 국산화된 power pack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국산화한 모듈은 언제든지 우리 마음대로 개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군 당국의 요청이나 폴란드군의 요청이 있다면 지금보다 성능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 육군뿐 아니라 폴란드군까지 흑표 전차의 민첩성에 크게 만족하고 있기에 케이투이엑스가 등장해도 기동력 자체는 추가로 보강할 부분이 많지 않다고 평가됩니다. 즉 차세대 전차를 위한 새로운 카드로 남겨둘 것으로 예상된다는 뜻입니다. 대신 그 외 요소, 즉 미래형 전장에 필요한 아이언비전 jamming 시스템, 능동방어, 체계 에이아이 알씨더블유에스 등 신규 기술 탑재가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현실적인 문제로 넘어가 보면 이렇게 온갖 첨단 장비를 장착하면 전차 단가는 필연적으로 급등합니다. 현재 폴란드가 일 차 물량으로 도입하는 케이투 전차의 가격은 대당 백억 원 초반으로 알려져 있지만 케이투엑스가 실제로 생산에 들어간다면 에이피에스 드론 대응 jamming 시스템, 아이언비전, 에이아이 알씨더블유에스 등 다양한 옵션이 포함되어 대당 이백억 원 이상으로 뛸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폴란드가 이 차 물량에 대해 현지 생산을 희망하지만 폴란드 방산업체가 요구하는 기술 이전 범위와 라이선스 비용이 커서 협상이 지연되고 있다고 업계 관계자는 전하는데요. 이런 사태로 인해 기술 이전 없이도 한국에서 직접 양산해 수출하겠다는 전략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중동 국가 중 사우디, 이라크 등은 정세가 불안해지면서 최신 전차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직접 기술 이전을 받아 현지에서 생산하기보다는 한국에서 완제품으로 빠르게 공급받길 원하는 고객도 늘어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결국 케이투엑스가 실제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어느 선에서 맞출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방산 수출은 단순히 무기를 싸게 파는 게 아니라 기술 이전과 생산 능력, 현지 정비 능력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므로 쉽지 않은 협상 과정이 예상되지만 현재 기준 현대전장에 케이투이엑스만한 엠비티는 세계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여러 나라에서 주문이 쇄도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우리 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투이엑스가 완성형에 근접하면 기존 케이투 흑표 전차를 창정비 시기에 맞춰 개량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포탑의 jamming 시스템이나 에이피에스, 에이아이, 알씨더블유에스 등을 달면 그 비용만 해도 대당 수십억 원이 훌쩍 뛰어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북한이 러시아제 드론 기술과 각종 무인무기를 도입 운용하며 실전 경험을 쌓고 있는 이상 우리도 가만히 앉아있을 수는 없습니다. 더구나 케이투의 후속 모델인 케이쓰리 전차 개발도 국가 차원에서 본격적으로 추진하려는 분위기이지만 이 케이쓰리 전차가 실물화되기 전까지는 케이투엑스가 그 공백을 메꿔줘야 하는데요. 결국 흑표 전차는 단순히 국산 삼 점 오 세대 전차라는 틀을 넘어서 인공지능 jamming 고성능 센서 등 첨단 군사 과학기술이 총집결된 사 세대에 가장 가까운 미래기가 플랫폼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전차의 약점을 재확인하고 있지만 반대로 한국은 그 약점을 보완하는 연구개발의 속도를 내며 더욱 경쟁력을 높여가는 중입니다. 현재 폴란드, 루마니아, 중동 국가 등 다양한 잠재 시장이 케이 투 엑스를 주목하고 있으며 우리 군 또한 케이 투 엑스로의 전력 업그레이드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과거 독일이 보였던 거친 태도와 갑질 협상으로부터 교훈을 얻은 한국 방산업계는 이제 거꾸로 기술력으로 세계를 압박할 수 있는 저력을 한국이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끝없이 진화하는 케이 투 흑표 전차 시리즈는 대한민국의 자부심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신흥전차로 도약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